초등 오 학년 사 회, 중학교 이 학년 세계사. 두 교과목 미리미리 역사책을 읽어두지 않으면 너무 괴롭고 힘든 교과라고 합니다. 그럼 어린이들에게 과연 역사책 읽기는 이 두 교과에 대비하는 것 외에는 의미가 쓸모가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영아쌤입니다. 얼마 전에 최태성 선생님이 쓰신 역사의 쓸모라고 하는 책을 읽었어요. 예전에 오디오북으로 한번 들은 적은 있었는데 또 활자로 된 책을 읽다 보니까 역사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이 역사와 인생을 관련지어서 깊이 의미를 또 생각해 보게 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도 총 세 권으로 출간이 되어 있어서 아이가 과연 읽을 만한 수준일까를 살펴보던 중에 이 역사책 읽기는 아이들에게 과연 어떠한 좋은 점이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역사를 좋아하다 보니 저희 집 아이들은 일찍부터 역사책 읽기를 함께 했고요. 관련된 컨텐츠도 즐겨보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는 편인데요. 주변에서는 단순히 이 두 개의 교과 때문에 방대한 분량의 역사책 읽기를 해야 할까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과연 이 외에는 어떤 쓸모가 있을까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사책 읽기가 아이들에게 어떠한 면에서 유용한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역사책의 방대한 분량, 역사책 읽기를 시도할 때 큰 부담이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런 방대한 분량 때문에 역사책 읽기를 통해서 아이의 독해력과 사고력이 향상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제 아이는 오, 육 세 무렵에 원에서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라고 하는 노래를 배우고 와서 이 노래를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노래 속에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역사를 좋아하고 또 관련된 내용들을 아이에게 들려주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의 질문이 계속 이어지니까 하나하나 답해주기가 무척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역사책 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가 어리니까 너무 방대한 분량을 다루거나 혹은 긴 호흡의 글을 읽는 데는 어려움을 느껴서요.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처럼 특정한 인물이나 사건을 중심적으로 다룬 짧은 책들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순서를 궁금해하더라고요. 선사시대부터 뭐 삼국, 통일신라 이렇게 이어지는 통사를 다루고 있는 책들을 아이와 함께 읽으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사건들 간의 관계를 조금씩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원에서 역사 수업을 하게 되면서 아이의 역사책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졌는데요. 역사 수업을 할 때 본인이 알고 있는 걸 아이가 얘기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선생님한테 좀 더 조리 있게 말을 하기 위해서 책도 더 열심히 보고 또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어떻게 전달하면 좋을지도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고민을 하더라고요. 당연히 친구들의 주목도 받지만 선생님의 칭찬도 받으니까 이러한 선순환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 아이의 눈에 띄는 변화 중에 하나가 긴 호흡의 글을 읽거나 많은 분량의 글을 읽는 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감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는 점, 그리고 정보와 정보들 간의 관계를 따져보고 자, 이것을 인과관계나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는 능력이 현저하게 발달했다는 점, 자, 이러한 변화를 눈여겨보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김유신이 말목을 자른 건 본인이 사사로운 정에 끌리지 않고 삼국통일이라고 하는 대업을 수행하겠다라고 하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목표를 가지게 된 건 김유신이 그냥 보통 귀족 가문의 자제가 아니라 몰락한 가야 왕족의 후손이었기 때문이고, 주변에 선덕여왕이라든가 김춘추처럼 유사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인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유신의 행위를 삼국통일이라고 하는 그 역사의 흐름과 관련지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역사책은 흔히 요시기 아이들이 읽는 책처럼 짧고 단순한 내용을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방대한 정보를 읽어내고 또 이것들 간의 관계를 파악을 해서 재구성을 하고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해주는 읽기 제재입니다. 역사책 읽기를 통해서 사고력과 독해력을 기를 수 있다면 시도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최근 아이들과 함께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이용해서 후 한국사 시리즈를 듣고 있는데요. 고대 왕부터 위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내용입니다. 듣다 보면 온갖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또 그 상황에서도 본인의 안위보다는 백성들의 삶을 걱정하고 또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그들의 삶이 제게 감동을 줄 때가 있습니다. 제게도 그러한데 한창 자라고 있는 아이들에게는 오죽할까요? 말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감동으로 눈이 글썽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이처럼 아이가 역사책을 읽다 보면 책 속의 어떤 인물에게 푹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 둘째의 경우에는 그 인물이 바로 이순신 장군이었는데요. 한동안 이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무훈에 푹 빠져서 관련된 책을 열심히 읽고 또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뭐 이런 말들을 발음도 잘 되지 않는데 열심히 외우고 다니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시기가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순신 장군을 둘러싼 주변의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임진왜란 전체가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었는지도 궁금해하고 선조 임금이라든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류성룡, 권율 장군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그들을 다룬 책들도 찾아서 읽어달라고 요구를 하더라고요. 이처럼 아이가 역사책을 읽다 보면 본인이 관심을 가지게 된 특정한 부분에서 그 부분을 둘러싼 문화라든가 생활상, 전쟁사, 세계사, 과학 뭐 이렇게 주변으로 아이의 관심과 지식이 확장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읽어봐. 되게 필요하고 중요하고 좋은 내용이야 라고 억지로 권유하는 것보다 이렇게 아이의 관심사가 자연스럽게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역사책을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특정 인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피다 보면 그 인물의 삶과 가치관에 공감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에 대해서 아이들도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 때문인지 저희 집 아이들은 이 역사책 읽기를 통해서 특정 인물에 관심을 가지게 되며 위인전 읽기를 자연스럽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역사의 쓸모를 통해서 최태성 선생님께서 던지고 있는 화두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길을 역사 속에서 찾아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 아이들도 이처럼 역사책 읽기를 통해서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무엇에 관심이 있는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나는 어떤 인물처럼 살고 싶은가에 대한 생각을 우리 아이들도 충분히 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교과 학습에 도움이 된다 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우는 한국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세계사. 처음 접한 아이들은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교과로서 역사를 배우기 전에 아이들이 역사책 읽기로 만나는 역사는 그러한 부담이 적죠. 특정한 연도를 외워야 하거나 사건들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즐겁게 읽으면서 아이가 그 속에서 역사적인 사건의 의미라든가 재미를 찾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역사에 대해서 재미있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교과로서 배우게 되는 것과 부담감을 가지고 교과로서 처음 역사를 접하게 되는 것, 어느 쪽이 더 학습에 유리할지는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쉽게 짐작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역사 교과 학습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대다수의 현대문학 작품을 이해하는데도 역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고등학교 문학에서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현대시나 현대소설의 경우에는 근현대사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다면 제대로 이해하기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육사나 윤동주의 시를 읽으면서 시대와 분리하여서 읽는 것은 현재 고등학교 평가 시스템에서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 복잡한 근현대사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현대소설의 경우에도 내용의 맥락 자체를 이해하기가 상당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채만식의 논이야기라고 하는 작품에서는 이 한생원이라고 하는 인물이 논과 관련해서 구한말, 일제강점기, 해방 전후까지 경험한 사건들이 시간이 뒤죽박죽 섞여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시대에 대한 시대적인 이해가 없다면 이 사건들을 시간 순서대로 배열하는 것조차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사를 비롯해서 세계사에 대한 이해는 세계 문학이나 현재의 국제 정치, 국가들 간의 관계, 문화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지, 왜 대만을 두고 중국과 미국이 서로 힘다툼을 하고 있는지, 왜 인도와 파키스탄은 사이가 좋지 않은지 등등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해해야 하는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지금은 아주 먼 얘기 같지만 아이들이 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순간도 오고요. 진로에 대한 관심이나 또 고민이 계속되는 과정에서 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순간이 오는데 그때 가서 필요에 의해서 역사를 공부할 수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머리가 조금 더 말랑말랑한 시기에 기초가 될 수 있는 지식들을 아이들이 즐겁게 책 읽기를 통해서 습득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엄청난 자산가로 유명하죠. 경제 유튜버 주언규 씨가 인터뷰에서 잠자리에서 아이에게 삼국지를 읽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자신이 어렸을 때 재미있게 읽은 책이기도 하고 또 아이가 큰 꿈을 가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책을 읽어주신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자녀를 키운 입장에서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는 멘트였습니다. 이제껏 제가 좋아서 그저 역사책 읽기 아이와 함께 해왔었는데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렇게나 역사책 읽기가 좋은 점이 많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역사책 읽기와 함께하면 좋은 활동 두 가지를 소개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사 관련 컨텐츠를 함께 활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최태성 선생님도 이 역사 컨텐츠가 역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평소에 즐겨보는 벌거벗은 세계사 한국사, 뭐 꼬꼬무, 차이나는 클래스 이런 프로그램 등에 아이들이 관심 있어하는 특정한 사건이나 인물이 나오면 이걸 아이들과 함께, 두 번째로 지도를 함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든이라고 하는 지도 회사에서 역사 지도가 나오더라고요. 자세하게 나와 있는 역사 지도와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을 다루고 있는 역사 지도, 이렇게 두 가지를 아이들 침실 벽에 나란히 붙여두고 아이와 함께 틈이 날 때 한 번씩 봅니다. 영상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역사책 읽기 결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아이들과 함께 읽었던 구체적인 역사책 제목들은 상세 정보와 네이버 포스팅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